네, 잠시 앞쪽 바라보시고 기념 촬영하실까요? 농어촌 살리기와 고향사랑 실천운동 등에 앞장서 오면서 우리 전라남도를 자랑스럽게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김경옥님 앞쪽으로 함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뒤쪽으로 잠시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마스크를 벗고 오늘 정말 또 특별한 날이니까 잠시 숨을 참고 사진 찍겠습니다. 잊지 못할 날이 되겠죠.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앞으로도 고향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잠시 뒤쪽에서 기다려주시고요. 김경옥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랑스러운 전남인상에 대한 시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전남인상 의료법인 거명의료재단 대표 김경옥 귀하께서는 농어촌 지역의 의료재단과 사회복지법인을 설립하여 취약한 의료 환경을 개선하고 일자리를 창출해왔으며 사회봉사와 기부활동에도 앞장서 주셨기에 도민의 뜻을 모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20년 10월 25일 전라남도지사 김영록 축하합니다. 네, 앞쪽 바라보시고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의료 환경이 취약한 곳에 누구나 평등하게 의료 복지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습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김정수님 앞쪽으로 모실까요? 천천히 이동하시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전남인 여러분들이십니다. 자랑스러운 전남인상 포스코 광양제철소 부소장 김정수 귀하께서는 지역 대표 기업의 리더로서 지역 인재 채용과 사회공헌 활동에 앞장서 왔으며 미래 성장 동력 기반을 마련하여 지역 경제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도민의 뜻을 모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20년 10월 25일 전라남도지사 김영록 축하합니다. 네, 우리 정말 자랑스러운 전남인입니다. 전남의 후배들이 또 앞으로 멋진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어서 장유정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우리 전남을 빛내주신 인물입니다.
자랑스러운 전남인상 영화감독 장유정. 귀하께서는 국내 뮤지컬 분야에서 독보적인 작품을 연출하고 영화화해서 문화예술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으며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개폐회식의 성공적인 연출로 전 세계인의 호평을 받는 등 전남인의 명예를 드높이셨기에 도민의 뜻을 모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20년 10월 25일 전라남도지사 김영록 축하합니다. 네. 장유정 감독님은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전남도민이셨습니다. 지금 알게 되신 분들 계실 텐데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조은심님, 네, 여러분 좋아하시는 송가인 씨지요? 시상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전남인상 가수 조은심, 예명 송가인. 귀하께서는 전통가요의 대중화에 앞장서오며 다양한 매체를 통해 전남을 알리고 전남 문화예술의 위상을 높이는 등 도민의 자긍심을 드높여 주셨기에 도민의 뜻을 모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20년 10월 25일 전라남도지사 김영록 축하합니다. 네, 정말 우리 전라남도의 아름다움을 끝없이 알려주고 계신 분 있죠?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함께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모두 함께 하시겠습니다. 도지사님 중앙으로 모시고 양쪽으로 함께 하시겠는데요. 네, 마스크를 벗고 잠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조금씩 간격을 조금만 넓혀서, 네, 넓혀서 서주시고 마스크를 벗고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전남인 여러분들의 얼굴을 잠시 보시겠는데요. 마스크 벗는 것도 좀 도와주시고요. 조금씩 넓게 넓게 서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전라남도 아름다운 땅에서 태어나셔서 대한민국 곳곳에서 더 나아가 전 세계에 우리 전남도의 아름다움과 그 문화를 알리고 계시는 분들이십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왼쪽으로, 예, 왼쪽으로 한 발만 더 가실까요? 네, 왼쪽으로 중앙을 좀 맞춰서 함께 하겠습니다. 네, 되셨나요? 네, 정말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수상자 여러분들만 자리로 모시겠고요. 도지사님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정말 곳곳에서 멋진 분들께서 활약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전라남도의 역사와 문화는 더욱더 풍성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함께해 주신 도지사님께도 뿌듯하고.